오늘은 신명기 십육 장 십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기억하고 지켜야 할 감사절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세의 징조를 이야기하면서 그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가 뭐라 그랬냐 그러면은 감사의 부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은 다 자기만 생각하지 감사가 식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감사가 사라져버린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삶이 각박해지고 자기만 생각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그래서 감사를 가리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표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맥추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과연 우리는 얼마만큼 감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분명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우리들에게 말하기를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 이것은 우리가 해야 하는 당연한 일인데 만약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말씀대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들이 왜 감사절을 드려야 하는가 하는 의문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드리는 감사절은 맥추감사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맥추감사절은 구약의 절기입니다. 그것도 이 보리 농사를 해서 거두는 그러한 절기지요. 그래서 이 구약시대 사람들은 그들이 이 첫 열매, 처음 익은 이 수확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예배를, 감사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들 중에서 보리농사 하시는 분 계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이 보리농사가 지금 이 거둘 때거든요. 이 보리농사가 참 이 까탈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까끌까끌 하거든요. 이 보릿단을 옮기는 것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얼마나 따가운지 모릅니다. 이 뜨거울 때 거두어야 하기 때문에 참 힘든 것이 보리 추수입니다.
그런데 보리 농사를 짓는 사람도 없고 구약의 절기인데 왜 우리가 맥추감사절을 드려야 하느냐라는 의문을 갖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드려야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들어가서 살펴봅니다. 무엇보다 이 감사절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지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구약의 절기지 않습니까? 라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왜 하나님이 지키라 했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십 절 말씀과 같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셨다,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예배를 드려라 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그런 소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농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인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우리가 이제 육 개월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순간순간 주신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시간 이 예배에 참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또 풍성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기억하며 감사절 예배를 드려라 라는 거지요. 두 번째, 이 감사는 십 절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헤아려 자원하는 마음과 예물을 함께 드려야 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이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자원해서 우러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감사, 진정한 감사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감사할 게 없어요. 여러분, 누가 부축해 주지 않아도 움직일 수 있다면 그거는 큰 축복입니다. 왜? 건강의 축복이죠. 그렇다면 감사해야 됩니다. 또 우리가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다면 여러분, 그거 감사해야 되죠. 우리가 뭔가 들을 수 있다면, 우리가 뭔가 볼 수 있다면, 우리가 뭔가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다면 그거 다 감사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배설할 수 있는 것도 감사거든요. 뭐 하나가 감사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우리들의 삶을 헤아려 봤을 때는 감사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백 가지, 아니 수백 가지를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한다고 해도 모자랄 것이 우리들의 감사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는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억압에 의해서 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거죠. 마지못해서 할 수 없어서 떼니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가 맥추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얼마만큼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서 얼마만큼 하고 있느냐라는 거지요. 자, 뿐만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절은 본문 십일 절 말씀과 같이 함께 드리는 감사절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한 마음으로 힘을 합쳐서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가 바로 감사절입니다. 자, 이 맥추감사절을 준비하면서 저는 참 감사한 것이 뭐냐면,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은 서로 이렇게 하나가 돼서 어, 준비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식사 준비를 하는데도 아침에 여러분들이 많이 일찍 오십니다. 근데 식사 당번이 아닌 분도 오셔요. 어쩐 일이세요? 아, 제가 평소에 잘 못했거든요. 오늘 제가 좀 하려고요. 네, 청소를 하시는 분도 어? 그래요. 제가 다른 때는 못했어도 오늘은 제가 다 맡아서 할게요. 예. 어떤 사람은 오늘 또 맥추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교회 앞이 좀 칙칙했으니까 제가 좀 산뜻하게 페인트 칠을 할게요. 하나서부터 열까지 모든 사람들이 자원해서 서로 간에 섬기는 이런 함께하는 이 예배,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맥추감사절 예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바리새인의 감사가 나옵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해서 다 감사가 아니거든요. 바리새인은 어떻게 감사했냐면은 자기의 의를 드러낼 생각으로 잘못된 감사를 합니다. 비교를 해서 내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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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리새인은 그렇게 감사를 드렸어요. 근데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은 그런 감사가 아닙니다. 남과 비교해서 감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감사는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이 남과 비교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과 비교했을 때 내가 더 잘 사니까 감사합니까? 남과 비교했을 때 내가 건강하니까 감사합니까? 남과 비교했을 때 그러면 내가 더 못 사니까 나는 감사가 없습니까? 남과 비교했을 때 내가 더 어려우니까 감사가 없습니까? 아니죠. 하나서부터 열까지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감사는 나 혼자만의 감사가 아니라 누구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함께 함께 어우러져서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져서 한 뜻이 되어져서 하는 감사다라는 겁니다. 또한 네 번째는요, 본문 십오 절 말씀과 같이 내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감사의 모든 포커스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고 다 한다고 할지라도요, 이것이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근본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지 사람에 대한 감사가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사드려야 됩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드리는 감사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는 본문 십일 절 말씀처럼 구원의 즐거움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절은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기쁨과 어떤 즐거움이냐? 소출이 많아서 그것을 감사하는 그 감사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구원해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신 그것을 감사하라라는 거죠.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감사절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죠. 그 구원의 은혜가 있기 까닭에 오늘 우리들이 있고 또 내일의 소망을 꿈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생활을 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십계명을 드리고, 왜 우리가 주일 성수를 하고, 왜 우리가 감사 예물을 드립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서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기쁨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앞을 내다보면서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이제 칠월 첫째 주일을 우리가 드리고 있죠. 또 올 한 해를 끝까지 우리는 달려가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끝까지 달려갈 동안 은혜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쁨으로 믿음으로 감사를 하는 날이 바로 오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와 함께, 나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가족과 우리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그 기쁨을 나누는 귀한 감사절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 자신을 돌아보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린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감사하는 여러분들, 이제 또한 복 주실 것을 내다보면서 감사하는 여러분들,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들 위에 풍성, 풍성, 풍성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